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바로 톨스토이의 걸작 안나 카레니나의 첫 문장입니다. 이 한마디는 톨스토이라는 거대한 이름 아래 그가 작품 속에서 풀어낸 인간의 삶과 고뇌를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톨스토이의 작품들은 이렇게 간단한 문장에서도 사람을 생각에 잠기게 하고 그 깊이에 빠져들게 합니다. 톨스토이라는 이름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그의 두 대표작인 전쟁과 평화, 안나 카레니나가 떠오르지만 그의 작품 세계는 그리 간단히 정의할 수 없을 만큼 방대하고 복잡합니다. 예를 들어 전쟁과 평화는 러시아 역사 속 전쟁이라는 거대한 틀 안에서 수많은 인물들이 얽히고 설킨 삶과 사랑, 전쟁과 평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완벽한 인간은 없으며 모두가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한다는 톨스토이의 관점이 느껴지죠. 반면 안나 카레니나는 개인적인 욕망과 사회적 제약, 그리고 그로 인해 파생되는 비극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인간의 내면을 깊이 탐구합니다. 톨스토이의 다른 단편 소설들 또한 인간의 본성과 도덕적 선택, 삶의 목적을 계속해서 탐구하는 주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작품 속에 담긴 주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먼저, 톨스토이는 늘 인간 삶의 본질과 행복이 어디에서 오는지 의문을 던집니다. 전쟁과 사랑, 가족과 부부관계 등의 주제를 통해 그는 외적인 성공이 아닌 내적 가치와 성찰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는 인간은 모두 실수하고 불완전하지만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그 과정에서 윤리적 딜레마와 도덕적 선택이 중요한 갈림길이 되며 독자들은 스스로를 그것에 대입하며 질문하게 되죠. 하지만 톨스토이의 작품은 단순한 문학을 넘어 철학적이고 사회적인 시사점을 줍니다. 그가 활동했던 십구 세기 러시아는 양극화된 사회적 계층과 혁명의 어려움 속에 고뇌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는 왕족 출신이었지만 농민의 삶을 체험하며 자본주의와 계급 문제를 꾸준히 탐구했고 그의 작품 곳곳에는 이러한 시대적 고민들이 짙게 배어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톨스토이는 여전히 유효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인간성이란 무엇인가? 불평등한 사회적 구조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끊임없이 발전하지만 점점 더 고립되는 세계 속에서 진정한 관계와 평화는 무엇인가? 그의 메시지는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 돌아보고 성찰하게 만듭니다.
많은 독자들은 톨스토이 작품이 어렵고 방대한 만큼 읽기에 다소 부담스럽다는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하지만 일단 그의 글 속으로 들어가면 마치 삶의 거대한 퍼즐을 풀어가듯 흡입력 있는 이야기 속에서 인생의 다양한 질문들을 마주하게 되고 자신을 되돌아보게 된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그의 인물들은 모두 완벽하지 않으며 그래서 더 인간적으로 느껴진다는 점에서 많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민과 선택은 우리 자신의 삶과도 맞닿아 있으며 독자들로 하여금 만약 내가 이런 상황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톨스토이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단순한 서사가 아니라 동시에 철학, 윤리, 인간관계를 포괄하는 인생의 거울을 발견할 수 있죠. 톨스토이의 작품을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한 권의 책을 완독하는 경험을 넘어 삶의 다양한 단면들을 깊이 탐구하고 스스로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톨스토이의 작품 혹은 그의 메시지에서 어떤 점을 느끼셨나요? 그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질문이나 생각을 남겼는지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